물이 하나도 없네. 여기 물칸인데 다 털어갔네. 다 털어갔어. 아, 여기는 toilet paper 화장지인데 화장지도 다 털렸네. 물이랑 화장지부터 다 사가는구나 사람들이. 와, 여기도 물 다 털렸어. 지금 여기랑 여기까지 쭉 다 털렸어요 물. 안녕하십니까, 동찬베리입니다. 제가 방금 이제 대형마트들의 물이랑 휴지가 다 털린 거를 보여드렸는데, 그걸 왜 보여드렸냐면 이제 내일인가? 내일인가 모레인가 여기 케언즈에 사이클론이 온대요. 사이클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그 사이클론 대비한다고 물이랑 휴지를 저렇게 다 사재기 한 거예요. 물을 왜 사재기 하냐면 여기가 원래 tap water라고 이제 그냥 수돗물을 마시는데 사이클론이 오면 수돗물을 못 마신대요. 그 수도관이랑 이런 걸 다 막아버려가지고 그걸 못 마셔서 물을 제일 첫 번째로 사재기 한다고 합니다. 외국에서 또 이런 사이클론 이런 건 처음 겪어봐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니 다른 애들이 막 사이클론 온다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야, 이거 사이클론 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준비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물어보면 애들이 다 아, 별거 아니야, 그냥 가만히 있어 하면서 지들만 뭔가 분주히 준비하고 있어. 막 물건 어디다가 실어다가 놓고 막 이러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아, 뭐지? 이러고 있다가 막 뉴스 같은 것도 뜬단 말이에요. 뭐 침수가 될 수도 있으니 뭐 조심해라 이런 뉴스가 계속 뜨는데 모르겠어요. 지금까지는 아직 너무 평온한데 아무튼 어차피 내일이랑 모레 둘 다 이래가지고 밖에를 나와야 되거든요. 태풍이 오던 말던. 일단 이 호주의 사이클론은 과연 어떤지 한번 제가 담아보겠습니다. 뭔가 벌써부터 바람이 심상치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야 얘들아, 사이클론 오는데 준비 좀 해. 너네도 날라다니지 말고. 여기가 지금 저희 집 마당인데 지금 의자를 다 치워놨어요. 여기 원래 좀 다른 물건들이 많았는데 이것 빼고 다 치워놨어 지금. 여기는 또 저희 창고인데 이쪽에다 다 갖다 놨네. 아무튼 이렇게 지금 사이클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안 날아가게 이렇게 안에 다 놔두고. 제가 옛날에 제주도 살 때 태풍 대비한다고 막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그때 이후로 오랜만이네 이런 거. 여기 이렇게 모래주머니를 애들이 다 갖다 놓더라고요. 여기는 저 일하는 호텔에도 애들이 모래주머니를 다 갖다 놨었는데 여기도 지금 모래주머니가 있고, 다른 집들도 보면 다 모래주머니가 있어요. 모래주머니로 그 막 배수구를 막나? 막 이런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라면 이 정도면 됐고, 뭐 조미료 같은 건 여기 다 많고, 와인 있고 좋아. 계란도 아직 많이 남았고, 고기랑 참치 이런 것만 조금 사면 되겠다. 이거 테이블도 방금 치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묶기까지 했어요. 제가 어제 이거 사이클론 때문에 오늘 출근하지 말라고 연락을 받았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그 모래주머니 호텔에 옮기는 것 좀 도와달라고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니 무슨 이걸 30분 전에 말해줘 또. 아우, 출근 안 하는 줄 알고 자고 있다가 이게 아, 미쳤나. 비 오네. 집에 어떻게 가냐 이거.
We've got some cyclone prep work to do, so there's sandbagging and stuff like that.
Yeah.
So just stick with Braden, keep doing this and I'll be back or whatever.
Okay.
But just work with him.
아우. 와, 진짜 오늘은 거의 올라운더로 일하네. 올라운더로 일해. 이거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다 막으래요. 또 물이 넘칠 수도 있다고. 도대체 오늘 몇 개의 일을 하는 거지? 일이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태풍 때문에 오늘 비상 상황에 대비해서 호텔에서 스탠바이 좀 해달라 해가지고 집에 가서 좀 옷이나 이런 거 좀 챙겨서 다시 와야 돼요. 오늘 호텔에서 잡니다. 잠깐만, 점점 싸늘하다 분위기가. 이거 지금 비도 오고 있거든요? 아, 다시 가야 되는데? 이 몇 분 사이에 갑자기 공기의 흐름이 바뀌었어 지금. 아, 잠깐만, 짐 챙겨야 돼. 아, 정신이 없네. 짐 챙길 시간이 5분밖에 없어요. 5분. 일이 늦게 끝나가지고 이거. 아, 됐다. 대충 챙긴 것 같다. 창문 확인하고 가야겠다. 이제 시간이 없다. 시간 없으니까 자전거 타고 가야겠다. 가자, 빨리 가야 돼. 늦었다, 늦었어. 와, 진짜 모자 왜 이러냐 이거. 오케이, 다 왔다. 세이프. 아, 또 일을 해야 됩니다. 그동안 일 너무 적게 한다고 계속 찡찡거렸는데 오늘은 너무 좋네. 끝났다. 이제 호텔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진짜 뭔가 체크인 하는 것 같네. 10시 이후부터는 이 엘리베이터도 못 쓴대요. 사이클론 때문에 이것도 아예 차단을 하나봐요. 자, 호텔 룸 투어 들어가겠습니다. 오, housekeeper들이 일을 잘하네. 아주 잘 만들어놨어. 내가 한 거 아니겠지, bedding? 내가 청소하는 호텔에서 내가 자네. 아, 맞다. 이거 물 다 해놨는데 이거 어떻게 씻냐? 일단 씻고 다시 이렇게 채워놔야겠다. 설마 씻는 동안 태풍이 막 그렇게 심하게 오진 않겠지. 현재 시간 5시 54분. 밖에 상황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비가 지금 좀 오고 있고요. 바람이 이제 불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저거 beach chair도 다 수영장에다가 꼬라 박아놨네. 날아갈까봐. 룸 투어를 해야겠다 이제. 자, 룸 투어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침대 있고요. 이게 이 호텔의 전형적인 two bedroom입니다. 보통 일반 방들이 다 이렇게 돼 있고, 뭐 여기 책상 있고, 여기에 뭐 dining 메뉴 여기서 시키는 거, 그리고 여기에 뭐 welcome letter 이런 거 있고, TV 있고, 뭐 할 만한 게 없네 리뷰를. 거울은 당연히 있어야지. 4성급인데. 뭐 냉장고를 보면 이렇게 우유 이렇게 있고요. 커피 같은 데 타 먹으라고. 여기는 이제 뭐야, 왜 그게 없냐? 그 한국어로 뭐였지? Electric kettle이 뭐죠? 그 물 끓이는 거 왜 없냐 여기? 여기 청소 누가 했어 씨. 아무튼 뭐 와인잔이랑 컵 이렇게 있고, tea랑 커피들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이제 열어보면 또 다리미가 없어 또. 뭐야 여기 누가 했어 진짜로. 이 방 살짝 애매한데? 여기는 이제 화장실인데 이렇게 body wash랑 샴푸, 컨디셔너 있고, 타월 있고, 그리고 여기 욕조 있고, 뭐 비누랑 뭐 이렇게 타월들 뭐 이렇게 있습니다. 기본적인 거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bedding이 잘 돼 있어가지고 이거 좀 눕기 미안한데?
저도 제가 여기서 잡을 거라고 생각을 못 해봤는데 이렇게 어찌 자게 됐네요. 이 우리 사이클론 덕분에. 아, 일단 씻어야겠다. 어우, 씻으니까 좀 살겠네 이제. 지금 현재 상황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오, 아까보다 비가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아까보다 비가 많이 오고 바람이 좀 더 세진 것 같아. 지금 시간이 6시 34분입니다. 아직 태풍은 도착하지도 않았어요. 저 나무 뽑히면 어떡하냐 근데? 지금 이게 사이클론 오는 거거든요. 여기가 이제 제가 있는 케언즈고 사이클론이 이렇게 오고 있어요. 완전 직방으로 지나가요. 이게 완전 그냥 가로질러서 가요. 아, 여기 창문에 습기 낀 거 봐. 지금 밖에가 얼마나 습하면. 여기는 지금 에어컨 때문에 아주 쾌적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갑자기 전화가 울린다? 그럼 바로 뛰쳐나가야 돼요. 사실 지금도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밥을 어떻게 먹냐? 밖으로 나갈 수가 없거든요. 뭐 배달을 지금 이 날씨에 배달을 시켜 먹을 수도 없고 여기 호텔 레스토랑에서 먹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와, 하늘 색깔 봐봐. 미쳤나봐. 왜 이래 이거? 구름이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고프로로 보니까 더 심하게 나오네. 아무튼 색깔이 이상해요 지금 하늘 색깔이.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 6시 55분입니다. 근데 비는 조금 그쳤고 바람도 조금 멎었어요. 이게 바로 폭풍전야인가? 이제 밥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호텔 밥은 또 진짜 오랜만이네. 이게 또 언제 일하러 불려갈지 모르니까 밥을 빨리 먹어놔야겠다. 저녁 메뉴입니다. 저녁 메뉴. 와, 확실히 비싸네. Hello. Can I get a margherita pizza?
Have you takeaway?
Here. Actually, I'm working at here, so I'm doing standby tonight.
Okay.
Is there housekeeping?
Which department are you in housekeeping? Yeah.
Is there a discount or something?
Yeah, if you are a staff, would you like to sit in 62 over there, that table?
Yeah.
Yeah.
반값을 할인해주네. 반값을 할인해줘. 피자가 제일 싸서 피자를 시켰는데 원래 20불인데 10불에 해주네요. 직원이라고. 직원 할인을 반값이나 해줘버리네. 여기서 종종 먹어도 되겠다. 이런 복지가 있는지 몰랐네 또. 지금 저기 불러가지고 가야 돼요 일하러. 아, 나.
That's good. I need your power.
Yeah, sure. 피자는 지금 방에 테이크아웃 해놨어요. 이거 끝나고 먹어야겠어. 아, 피자 다 식었겠네 이거. 아, 8시 전에는 일 없을 줄 알았더니 바로 줘버리네. 음식 시키자마자. 이제야 좀 재난 상황 같네. 짠하네 좀. 이게 스탠바이가 약간 일하는 것도 아니고 쉬는 것도 아니고 애매해가지고 이게 마냥 좋지만은 않네. 배고파서 그런가 식어도 괜찮네. 맛있네. 현재 시간 8시 54분. 뭔가 조금 더 잔잔해진 것 같아요. 바람이 엄청 잔잔해진 것 같아. 비는 계속 오고 있는데 좀 조용하네 분위기가. 현재 시간 11시 14분. 아직도 잠잠합니다. 오, 바람이 꽤 부네 이제. 근데 아직 사이클론이 상륙도 안 했대요. 오늘 오후쯤에 상륙할 거라는데 바람이 점점 세지네. 지금 시간이 7시 20분입니다. 태풍이 점점 오고 있습니다. 와, 저 나무 휘청거리는 거 봐. 와우.
저는 이제 다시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일은 끝냈고 이거 들고 대기 중입니다. 비상 상황 대기 중이에요. 근데 오늘 이 부서 통틀어서 저밖에 일 안 해요. 저밖에. 이따가 오후 한 5시, 6시쯤에 사이클론이 온다고 하는데 막 지금 쉘터에 대피해라 이런 비상 문자 오고 난리 났습니다. 일 끝내고 다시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사이클론이 아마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은데 바람이 엄청 세졌어요. 지금 시간이 4시 57분입니다. 와, 와, 바람 봐, 와. 아, 오늘도 여기에서 보내게 될 줄은 몰랐는데 오늘 원래 이렇게 일하는 날이 아니었거든요. 오늘은 원래 집에 가는 날이었는데 오늘도 스탠바이 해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또 여기서 잡니다. 오늘도. 아, 우리 집이 어떻게 됐을까 걱정인데, 만약에 저희 집 창문 틈으로 비가 새어나오면 그거는 진짜 참사인데, 침대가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내일은 집에 갈 수 있겠지? 원래 내일 off거든요? 근데 내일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하네요. 지금 이 사이클론 피해 상황 봐서 내일도 일해야 될 수도 있다고 매니저가 아까 그래가지고 이제 좀 집에 가고 싶은데, 아무튼 이제 사이클론이 거의 다 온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심해지거나 이러면 바로바로 상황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저 나무 너무 위태로워 지금. 그리고 지금 여기 주변에 전기가 나간 지역들도 엄청 많대요. 그리고 여기 1층에도 막 소방관들 배치돼 있고 여기 주변에 다 소방관들도 배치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긴급 상황을 대비해서 다 배치돼 있는 거겠죠? 사실 막 그렇게 위험하다거나 이런 상황이 체감이 안 되는데 이 주변에서 막 그러니까 재난 상황은 맞는 것 같아요. 조용히 지나가라 좀. 와, 바람 진짜 미쳤는데? 제가 지금 저 나무 꺾이는 걸로 바람 세기를 유추하고 있는데 와, 거의 와, 미쳤다. 지금 도로에 차도 한 대도 없어. 저 경찰차만 지금 좀 다니고 있거든요. 경찰차랑 소방차만. 아, 방금 전화 받아서 또 일하러 가야 됩니다. 일하러 가는 김에 저녁을 좀 테이크아웃 해와야겠다. 밥을 사서 takeaway 해와서 여기서 먹으려고 했는데 스태프 meal 먹으라 해가지고 먹었습니다. 공짜로 밥 먹고 이득. 이제 좀 쉬어보겠습니다. 와, 바람 소리가 무슨, 와, 지금이 하이라이트인 것 같은데요? 지금 시간이 6시 50분이거든요? 바람 소리가 제일 심한데 지금까지 중에? 와, 뭐야. 지금 시간이 이제 8시가 다 돼가는데 이제 거의 막바지인 것 같습니다. 이대로 조금 있다가 괜찮아질 것 같아요. 와, 내일부터 housekeeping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청소하냐, 베란다. 현재 시간 아침 7시 20분입니다. 이제 바람은 좀 멎었는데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 사이클론은 지나갔습니다.
드디어 퇴근인데 문제는 자전거를 타고 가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 쓰레기 봉투를 가져왔습니다. 우비로 만들려고. 이거를 우비로 써야겠어. 쓰레기 봉투로 우비를 만들었습니다. 여기 구멍 뚫어가지고 팔이랑 이렇게 다 나오게. 한번 가봅시다. 뭐 그래도 다행히 지금 비가 조금 멎었어. 아, 이 정도면 갈만하지. 어우, 인생아. Keep going, keep going. 아니, 운전자들이 다 나를 흘끗흘끗 쳐다보고 가네. Shit! 다 잠겼어 우리. 야, 도로 다 잠겼다 여기. 어 shit! 어 shit! 살려줘! 와, 잠깐만, 와, 잠깐만, 와, 야, 와! 야, 이씨, 야! 뭐야 이거? 아, 잠깐. 아, 이거 싫어. 아, 이거 실화냐? 아, 이거 실화야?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이거. 뭔 놈의 땅이 이렇게 생겼어. 와, 신발 어떡하냐 이거. 와, 진짜 재난이다 재난. 아, 여기 비 피할 수 있는 곳에서 잠깐만 쉬자. 와, 씨. 이게 무슨 꼴이야 이게. 인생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호락호락한 것이 아니야. 다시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이쪽 길은 비 피할 곳이 많아서 좋네. 오죽하면 비둘기도 비를 피하고 있어 여기서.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씨. 와, 집 가서 바로 씻고 누워야겠다 이거. 아, 너무 힘들다. 드디어 집이다. 씨. <laughs> 무사 귀환했다 그래도. 오, 아무 이상 없구만 내 방. 아, 역시 내 방이 최고야. 이거 혹시라도 물 막 나중에 넘칠까봐 올려놨는데 다행이네. 이거지. 호텔 뷔페보다 이게 낫다. 사실 라면 먹고 싶어서 집에 오고 싶었던 것도 있습니다. 비 오는 날은 역시 한국 라면이지. 아, 역시 최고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한국 신라면보다 수출용 신라면이 더 맛있습니다. 더 매콤해요. 비가 그친 줄 알았는데 또 오네요. 언제까지 오는겨? 아무튼 이렇게 이번 사이클론 이름은 이제 제스퍼라고 하고 그 위험 단계라고 해야 되나? 그게 2단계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호텔에 갇혀가지고 일하고 뭐 거기서 스탠바이 하고 했습니다. 아무튼 뭐 인명피해나 이런 것도 없고 좀 그래도 나름 좀 조용하게 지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호주에서 사이클론을 겪어봤다는 게 약간 신선했어요. 아무튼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가 또 오죠.